4월 22일입니다. 저기 먼 발치에 보이는 나무들은 자작나무입니다. 자작나무를 저희 공간 속에서 이렇게 심어 봤고요, 오늘. 그리고 주변에 있던 서포트들을 다 탈거하여 오늘 크레인으로 다 반납하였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다 치우니까 굉장히 넓네요, 이 공간들이. 저쪽 부분이었죠. 어저께 말씀드렸던 기둥의 나무 색깔. 나무 색깔이죠. 노란 색깔이라는 게 나무 색깔을 제가 말씀드렸던 거고, 그리고 저기 천장은 석가래 형태를 띠는 그런 제품들을 갖다가 연출을 할 예정이고, 나머지는 저희 자연 속에 묻힐 수 있는 그런 색깔들을 잘 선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튀지 않고 은은하면서도 같이 어우러질 수 있는 색깔들, 그런 것들로 이루어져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색깔들이 잘 정리가 된다면 가장 이상적인 주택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상업 공간으로 생각했던 부분들이죠. 주택이 아니라 그런 상업 공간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경관 조명들, 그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들도 있고, 또 어떤 목적이 있으니까 그 목적에 맞춰서 진행해야 될 부분들도 있겠죠. 다만 이 공간이 굉장히 좋습니다. 경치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 경치를 최대한 살리고, 또한 그 경치 속에서 우리가 같이 어우러질 수 있는 건물이었으면 합니다. 주변 환경과 너무 특이하다고 느껴지면 그 건물에 대한 가치는 저평가되겠죠. 같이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건물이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에서 봤을 때 고즈넉한 이런 분위기들, 제가 느끼는 느낌은 뭐냐면 저렇게 소나무가 심어져 있는 저런 모습들을 갖다가 먼 발치에서 보니까 굉장히 어떤 선비가 대청마루에 앉아서 저 멀리에 있는 담 너머에 있는 소나무를 바라보는 것과 같은 그런 느낌을 듭니다. 옛날에 그런 한옥집들 있죠? 담장 너머의 소나무들. 제가 얼마 전에 조선왕가 가서 이렇게 사진을 찍어 담아왔던 그런 소나무의 느낌과 흡사하다라고 느낍니다. 저런 천장에 석가래를 갖다가 연출을 했을 때 저 소나무들은 굉장히 이상적으로 보일 것입니다. 그렇게 상상이 가고요.
저희 현장 주변으로 나무들이 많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그런 나무들을 갖다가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이 건물과 어울릴 수도 있는 거고 안 어울릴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을 갖다가 어울리게 하기 위한 하나의 구조적인 작업들, 그러니까 내부적인 인테리어도 그런 어떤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구체적인 제품들을 갖다가 잘 응용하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보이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갖다가 잘 활용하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우리가 외단열과 거기에 대한 제품들을 갖다 다 구현했을 때 공명 현상들, 울림 현상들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야 됩니다. 음악을 틀 것이고 그 음악의 소음을 갖다가 어떻게 차단할 것인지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 같이 있는 것입니다. 이웃이 있고 또 농사 짓는 분들도 있고 저렇게 먼 발치에서 왔던 낚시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가 내가 얼마 전에 포인트라고 했죠. 그런 포인트를 공략하시는 저기 루어 낚시죠. 어저께는 굉장히 저쪽 강 건너편에 굉장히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오늘은 몇 분 안 보이네요. 아직 시간이 아직 이른 시간이기 때문에 아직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보니까 두 분 정도는 지금 낚시하고 계시네요. 그리고 외장에 대한 신경이 많이 쓰입니다. 이런 외장 어떻게 했으면 하는지 고민이 되고요. 색깔이 같이 어울릴 수 있는 색깔들이었으면 합니다. 이런 적벽과 이 공간이 잘 어울렸으면 합니다. 이상 4월 22일이었습니다.